네, 광야의소리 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시월이 이제 둘째 주, 참주의 오늘 둘째 날 월요일 먼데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날씨가 좀 흐리네요. 아마 비도 올 수 있는 것도 있는 것 같고요. 어, 전형적인 가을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부터 이제 사 일이 지나면은 어, 이스라엘 달력으로 티시리월 십오일 이번 주 목요일부터 일주간 이제 초막절, 수장절, 장막절이라는 숙곳이 일주일간 시작되는데요. 이 가을절기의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아, 우리 광야에서 만난 모든 종들은 아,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고 있고 완성될 이 하나님의 정해진 절기 안에서 어, 어, 올 한 해도 가을절기를 잘 마무리하는 우리 광야 동역자들 되시기를 이 아침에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평안하게 아침들 잘 식사하시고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해피마라나타.
네, 오늘도 하루 종일 저는 잠깐 지금 아, 어, 열차를 타기 위해서 지금 잠깐 이동하는데요. <clears throat> 아, 열차를 타고 조금 오늘 하루 종일 아, 아, 서울 경기 쪽을 어, 인천 쪽을 에, 오늘은 심방하고 어, 돌아올라갑니다. 아, 이 기차역에 가서 지금 차를 예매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여덟 시 오십 분에 기차를 타고서 이동하면서 어, 서울 경기 인천 쪽을 돌아서 대전 쪽을 돌아서 어, 어, 열차를 타고 내려올 것 같습니다. 오늘도 우리 이천이십사 년 <clears throat> 하나님의 절기 중에 에, 이제 거룩한 대속죄일이 막 지나고 이제 어제부터 오 일간 칠월 십일이 지났으니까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 칠월 십일부터 십이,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렇게 오 일이 지난 다음에 오 일을 하나님께서 이제 준비한 다음에 칠월 십오일부터는 일주일간 하나님께서 이제 초막절과 수장절을 통해서 가을절기를 기뻐하라고 하신 거거든요. 아, 그것도 이제 딱 일주일 또는 팔 일이 마, 마, 마무리하고 있죠. 인류 역사도 이제 앞으로 칠천 년에는 천년왕국이 오는 것이고 팔천 년에는 어, 새하늘과 새 땅을 통해서 새 예루살렘 성이 내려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초막절의 의미는 하나님의 모든 그 모에드라는 하나님의 정해진 appointment time, 어, 정해진 시간에 대한, 어, 우리 사람들에게 대한 하나님의 그 사인이고 계시죠. 그래서 올해도 이천이십사 년은 변함없이 에, 가을절기가 계속되고 있고 세상은 전혀 세상대로 지금 전쟁과 먹고 사는 일에만 사람들이 노아의 물심판과 소돔과 고모라의 불심판, 아, 똑같은 상황에서 세상은 전혀 회개하지 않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구원을 받아야지 이제는 단체적으로 집단적으로 예배당 가서 모임에서 구원받을 수 없어요. 모두가 다 아, 각각 일 대일로 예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지금은 믿음 지키는 시대이지, 시절이지, 예, 사람들 많이 모여서 두세 사람 이상이 모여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두세 사람이라는 것은 성경에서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을 이루는 곳에 나도 그들과 있다고 하셨듯이 결국 가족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육의 가족이든 영의 가족이든 최소한 가족 단위로 지금은 철저하게 예수님 안에서 보호함을 받고 믿음 생활을 감당할 때야 된 것 같아요. 이천이십사 년이 되는데 지금 세상은 전혀 이런 걸 모릅니다.
노스 코리아는 지금 전쟁하겠다고 말이죠. 포병부대에서 사격 준비를 한다는 황당하고 미친 짓거리를 하고 있고, 어, 사우스 코리아 얼빠진 정치인들과 대통령 이런 것들이 햇빛 달빛 해가지고 사우스 코리아를 망쳐놔가지고 노스 코리아를 저질, 저, 저렇게 그죠? 핵무기라는 더러운 인류 살상의 폭탄을 만들어 주고도 이자들은 세상에서 잘 먹고 호의호식하면서 큰소리 떵떵 치고 사는 황당하고 미친 세상이 된 지 오래입니다. 사우스 코리아는 소망이 없어요. 미국도 지금 이스라엘을 돕지만은 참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 이 이스라엘이 이 전쟁 중에 미국이 함께 하지만은 한계가 있는 것이고, 지금 굉장히 세상은 굉장히 혼란한 중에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 전 세계 어디 있든지 간에 우리가 각각의 삶의 광야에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 정말로 거듭나고 예수님이 전체가 되지 못한 모든 사람들이 지금은 속게 되어 있는 것이고 처참하게 땅에 남게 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항상 살아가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인도하심을 따라서 어, 썩고 부패한 세상에 머리 디무리고 쫓아다니면서 모임 모임 하지 마시고, 어떤 세상의 교회 모임도 여러분 그런 데 가서는 안 됩니다. 지금은 철저히 가족 구원을 통해서 가족이나 주님 앞에 인도하고 주님과 일대일로 맨투맨으로 어, 움직이는 성령의 전으로서 믿음생활을 감당해야 되는데요. 자, 그렇게 이천이십사 년 어, 우리 앞에는 이제 오 일간의 스테이 기간을 통해서 이번 주 사우스 코리아 아, 우리가 쓰는 달력으로는 목요일 Thursday, 우리는 이제 이번에 오부 마지막 예배를 함으로써 일 주간의 다음 주 이십사 일까지 일 주간 또는 팔 일 세민예절까지 칠, 팔 일간의 초막절, 수장절, 장막절, 숙곳을 우리는 마치면 완벽하게 우리는 부족하지만 예수님 안에서 미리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룰 천년왕국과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영원히 만날 새 예루살렘 본향을 미리 생각하면서 우리는 초막절을, 초막절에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그죠 하나님의 축복인 천년왕국이 포함되어 있고요. 또 이방 땅에서 구원받은 처음 익은 열매들의 부활, 아, 그리고 그로서 이어지는 천년왕국 후의 새 예루살렘 성까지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게 초막절 마지막 일곱째 절기거든요. 그러니까 일곱째 절기 이후에는 절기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 역사 칠천 년의 플랜을 성경에 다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게 엄청난 심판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지 절대 연착륙하지 않습니다. 사뿐히 세상이 천년왕국이 절대 오지 않습니다. 사탄 마귀가 육천 년 동안 세상을 속여놨고 이런, 이런 미친 세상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절대 사탄 마귀도 포기하지 않아요. 그래서 사탄 마귀는 과학이라는 것을 통해서 인간을 다 아, 짐승 만들어 놓고 거기에서 터미네이터 또는 인조인간, 좀비, 그 다음에 신소 이런 것들을 막 뽑아대가지고 인간을 바보 만들어서 어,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구원받지 못하게 인간을 바꿔버린 겁니다.
진행이 섞인 시대, 열 발가락 시대 하나님께서 세상을 밟아버리게 되는데요. 세상은 지금 그런 지경에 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천이십사 년에 각각의 삶 속에서 우리는 경건하게 예수님을 향해서 우리는 항상 기도하고 주님 앞에 찬양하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또 다시 오시는 그분을 향해서 우리는 강한 믿음을 지켜야 될 겁니다. 그렇게 이천이십사 년 가을절기는 지나가고 있고, 어제부터 이제 나팔 어, 대속죄일 지나서 오 일간에 우리가 기간을 통해서 이번 주간에 우리가 준비한 다음에 이제는 십오 일부터는 칠월 십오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이번에는 이제 칠월 십칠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일주일간 하면 올해가 다 마치면서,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천이십오 년 새해 오천칠백팔십오 년의 새해가 출발했는데 전쟁입니다. 그, 그 지금 전쟁이고 뭐 말, 이루 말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마귀가 모든 걸 다 혼란시켰기 때문에 예수님이 진짜 진정한 평화의 왕, 평강의 왕은 예수님께서 오시고, 어깨와 어, 거기에 정사람이었다는 건 숄더, 어깨에 정사람이었다는 건 예수님만이 이 세상을 지배한다는 겁니다. 인간 어떤 조무래기들이 나와서 정치인이니 국회의원이니 법조인이니 의료인이니 스포츠 오락, 연예, 뭐 드라마 오락, 뭐 별짓거리를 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다 부패한 세상에서 완전히 여러분의 마음을 완전히 어느 한 곳에도 두면 안 돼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아, 믿음으로 지켜야 됩니다. 그렇게 이천이십사 년의 가을절기는 우리 앞에 도달하고 있고요. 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욤키푸르라는 대속죄일에 말이죠. 어, 대제사장이 이 짐승의 피를 가지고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는 이 욤키푸르에 에, 십 일 동안 준비하고 있다가 오늘 어제 대제사장이 살아서 나오면은 그들은 환호하면서 일, 오 일간을 또 준비했다가 일주일간의 그 기쁨의 초막절을 지키는 거 아닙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대, 대제사장이 거기 들어가서 하나님 여호와께 에, 심판을 받고 나오면 시체로 나오게 돼서 방울을 달고 들어가 소리를 내야 되겠고, 소리를 내고 또 다리에는 끈을 묶고 가가지고 죽으면 시체를 끌어낼 정도로 하나님의 거룩함에 인간이 갈 수 없어요. 그래서 당시에 대제사장들도 에봇을 입고 머리에 모자를 쓰고 어, 가슴에 판결 흉배를 붙이고 우림과 둠밈이라는 보석을 가지고 하나님의 재판을 대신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론의 아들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의 그 저기를 세운 겁니다. 근데 하나님 예수님이 직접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신 다음에는 다 때려치운 겁니다. 예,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에 완성하시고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으로 되어서 하늘성에 들어갔기 때문에 얼마나 감사합니까? 짐승이 왜 죽어요? 어, 짐승도 또 잡아먹으면 안 됩니다. 이게 인간이 굉장히 사악한 겁니다. 뭐 사우스코리아의 뭐 노벨 문학상을 받던 어떤 여자가 뭐 채식주의자라는 유명한 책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뭐 읽지 않습니다. 영원히 뭐 어, 세상 사람들을 존경하지 않고 따르지 않기 때문에 그냥 제목만 봐도 충분히 압니다만, 어, 비건이라는 vegetarian은 좋은 거죠. 짐승이 희생되지 않고 그 처참한 사람과 짐승이 죽는 모습 보여서 감동을 받아 트라우마입니다. 사실. 거기 그런 책에 구원이 있겠습니까? 네, 구원은 없어요. 누구나 다 트라우마는 있습니다. 짐승을 보고 채식주의자 같은 이런, 아, 그 책이 뭐 나와서 유행하다가 결국 노벨문학상, 노벨문학상도 받고 그랬고, 사우스코리아 뭐 광주사 때 제수 이런 걸, 에, 에, 이렇게 트라우마를 엮어냈지만 사실 그걸 읽어서 사람이 과연 무엇을 impartation 하겠어요? 무엇을 사람이 여러분 깨달을 수 있습니까? 다 소용없습니다. 예, 그런 책을 백날 첫날 그 남아수독 오고서라고 해서 말이죠. 어, 남, 남자는 한번 태어나면 다섯 수레에다가, 아, 음, 그죠? 어, 소가, 소가 끄는 다섯 개의 구름마에다가 실을 정도의 책을 많이 읽어야 된다. 남아수독 오고서라는 말도 있고, 결국 그렇게 공부해도 구우지일모라는 말도 있어요. 아홉 마리 소의 털을 다 세가지고 털 한 개 뺏기는 뭐 공부한 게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구우지일모라는 말도 있습니다만은 다 의미 없습니다. 세상 책 거기서 거기 구원이 없어요. 성경책, 그래서 문학이라는 것은 필요합니다. 기도만 디렉트 한다고 하나님이 절대 역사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청사진이 계시에 나와 있는데 무슨 소리입니까? 오늘날 성경을 제쳐두고 지가 뭐를 받았다 하면서 하나님이 뚜껑을 열어준다, 지가 뭐 묵상하다가 뭐를 받았다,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이랬다 하니까 이거 다 무당들입니다. 예수 팔아 장사하는 이거 황당한 것들, 이런 것들이 세상에 호의호식하고 있는 황당하고 얼빠진 세상입니다. 절대 다 도망가세요. 각각의 어렵고 힘든 속에서 자기 자신 속에서 예수님을 모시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면 됩니다. 자, 그렇게 이천이십사 년 우리 앞에는 소리 없, 소리 소리도 없이 예, 지금 뭡니까? 가을절기가 지나고 있습니다. 얼마나 우리는 감사합니까? 예수님 안에서 퍼펙트하게 예수님을 모시고 이 시간을 가고 있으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모쪼록 여러분들, 제가 지금 기차역에 다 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또 뵐 수 있도록 하고요. 제가 순간순간 짧은 영상을 통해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예수님 안에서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모든 동역자 여러분들은 변함없이 예수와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아직도 예수님 앞에 가지 않는 분들은 모두가 다 예수께 빨리빨리 돌아가시고, 헛된 짓거리 하지 말고, 세상 자랑하지 말고, 세상 인간 자랑하지 말고, 모임 자랑하지 말고, 그런 황당한 짓거리들 다 버리고 모두가 속히 예수께 돌아가시고, 예수께 돌아온 종들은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해피마라나타.